인천시 인터넷 교육방송 잎새방송이 초등학교 방과 후 학교와 연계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인천 주택시장이 부동산 시장의 침체 속에서 선전을 보였습니다. 제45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 활동할 자원봉사단이 지난 16일 본격 발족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7월 20일 민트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저소득층 자녀들의 교육복지 실현을 목표로 출범한 잎새방송이 최근 초등학교와 연계한 방과 후 학교를 진행 중인데요. 멘토링 교사의 체계적인 관리까지 곁들여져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윤주 기자입니다.
인천시 부평구에 위치한 삼산초등학교. 전자칠판을 통한 인터넷 방송을 듣는 방과 후 수업이 한창입니다. 진지한 눈빛으로 수업에 열중하는 학생들. 멘토링 교사의 꼼꼼한 관리까지 더해져 학습 능률은 배가 됩니다.
성적이 오르고 자기 주도 학습 목표를 세우니까 자신의 목표로 인해서 그 생활을 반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자기주도 학습이 잘 되고 실력 향상이 잘 돼서 성적도 많이 올라서 좋습니다.
저소득층 자녀들의 교육복지 실현을 목표로 지난해 출범한 인천시 인터넷 교육방송, 잎새방송이 초등학교와 연계해 진행 중인 방과 후 수업입니다. 주입식이던 기존의 교육 방식과는 달리 인터넷을 통해 스스로 학습하며 관리교사의 체계적인 지도까지 곁들여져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잎새방송 방과 후 학교는 현재 인천지역아동센터 200여 곳과 지역 초등학교에서 시범 운영되고 있으며 올 하반기부터 인천 지역 초중고 전체 학교로 본격 확대될 예정입니다.
점심 한 끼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공부 한 끼 도와주는 것이 참 중요하겠죠. 따라서 인천시에서 이 저소득층 아이들에 대한 장학운동을 왕성하게 펼쳐주시는데 저희 잎새 방송이 큰 힘을 좀 기울였으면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년에 3만 원이라는 저렴한 연회비로 유수 강사진들의 수준 높은 강의를 수강할 수 있는 잎새방송. 방과 후 학교와 연계한 자기주도적 학습 유도 및 멘토링 관리 시스템으로 저소득층 가정의 교육복지 실현을 넘어 인천의 교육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민트TV 뉴스 조윤주입니다.
주택시장의 전반적인 침체 속에서 인천 지역 상반기 주택시장이 선전을 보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경제자유구역 등의 투자 가치가 외부에서도 호의적인 평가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러한 선전이 이어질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인천 주택시장이 전국적인 시장의 침체 속에서도 선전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업계 관계자들은 올 상반기 가장 치열한 청약 경쟁을 벌인 지역은 인천으로 평균 약 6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송도국제도시에 들어설 아파트 중에서는 최고 20대 1이 넘는 높은 경쟁률을 보인 곳도 있었습니다. 재개발 및 재건축 사업장 인기를 영합한 서울이 평균 약 3.3대 1, 판교 등 관심지역의 분양이 본격 시작된 경기도의 3.2대 1에 비교해도 월등히 높은 수치입니다. 이에 대해 부동산 전문가들은 경제자유구역 내 기업 유치 전망 등 투자 가치를 외부에서도 높게 평가하고 있는 데에 따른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전반적인 시장 침체에 최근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악재를 만난 부동산 시장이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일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민트TV 뉴스 배영수입니다.
오는 9월 인천에서 열리는 제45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 활동할 자원봉사단이 지난 16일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16일 시청 대회의실 제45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 활동할 자원봉사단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송영길 인천광역시장을 비롯해 각 경기장의 전문계 고등학교 교장 및 학생, 학부모 봉사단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송영길 시장은 이 자리에서 인천에서 15년 만에 열리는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 자원봉사자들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다며 최선을 다해 활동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45회 우리 기능 경기대회가 우리 인천에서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이날 발족된 자원봉사단은 오는 9월 7일에서 13일 송도 컨벤시아와 인천기계공고 등 주요 행사장과 경기장에서 질서 유지와 안내, 환경 정리 등을 맡게 됩니다. 발대식에서는 전국 기능경기대회 필승을 기원하는 SK와이번스 치어리더 응원단의 특별 공연과 함께 MBC 오상진 아나운서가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인천시는 올해 대회에 전국에서 2,151명의 선수가 참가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겨루며 지도교사와 학부모 등 모두 8천여 명이 인천을 찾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로복지공단 인천산재병원이 정형외과 외래진료실에 뇌성마비 클리닉을 개설했습니다. 뇌성마비 클리닉은 정형외과와 재활의학과, 신경과, 영상의학과 등 4개과 전문의와 재활공학연구소 보행분석 책임연구원이 함께 진료협력 시스템을 구축해 환자의 진단에서부터 수술과 전문 재활치료까지의 과정을 전담하게 됩니다.
인천지방해양항만청은 2010년 상반기 중 노후선 및 안전관리 불량지수가 80점 이상인 선박을 주 대상으로 총 231척의 외국적 선박을 점검한 결과 약 85%에 달하는 197척에서 결함을 발견해 조치했습니다. 이 중 중대 결함 선박의 12%에 달하는 29척에 대해서는 출항 정지, 그 외 168척은 즉시 시정 및 기한 내 시정하도록 했습니다. 인천발전연구원 학술지 인천연구가 기획논단과 지역연구 카테고리의 논문을 모집합니다. 이번 논문 모집은 다양한 도시 문제 해결을 위한 새로운 이론과 접근 방법을 제시하고 도시정책 관련 연구자들의 최신 성과를 소개해 인천 지역 학술 연구의 토대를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논문은 원고지 100장 이내 분량으로 인천연구 논문 작성법에 따라야 합니다. 이상으로 7월 20일 민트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